로랜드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 친구가 되어드리고 싶은 로라K타로입니다. 오늘 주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화장실이랑 베란다를 락스 대청소를 하였더니 온 집안이 락스 냄새로 가득해요. 그래서 지금 정신이 몽롱한 상태가 되네요. 오늘은 보여줘요 그 사람의 속마음이라는 주제로 카드를 리딩해 보겠습니다. 왼쪽부터 1번, 2번, 3번, 4번 마음이 이끌리시는 숫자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잠깐 시간 드리면서 시 한 편 읽어보겠습니다. 너를 사랑하는 이유. 내 안에 그리움이 있어 너를 사랑할 수 있는 이유가 된다. 그리움이란 젊은 날 한때 있는 것도 산다는 것의 전부도 아니지만 내 안에 그리움이 너를 사랑하는 이유가 된다. 얼만큼의 학을 접어 너에게 주고 얼마나 오랫동안 너의 그림자가 되면 나에게 오는 너를 느낄 수 있을까? 푸드득 날아갈 새를 접는 슬픔과 키보다 더 큰 그림자가 되려는 고통처럼 아름다운 기다림은 없다. 그리움이란 슬픔조차 기쁨으로 여기며 싱긋 웃음을 보이는 모자람, 가슴과 가슴이 부딪히며 내는 삶의 소리. 보여줘요 그 사람의 속마음 라는 주제로 카드를 리딩해 보겠습니다. 1번을 뽑아주신 분은 게자리 별카드를 뽑아주셨어요. 상대분은 1번 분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행복하고 사랑을 나누고 당신의 품 안에 있을 때 나에게는 천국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1번 분과는 천생연분 찰떡궁합이라고 생각을 하시며 두 분이서 성격도 잘 맞고 속궁합도 조화롭게 느껴지고 계시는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러나 어떤 면에서 1번 분의 냉철하고 단호하고 차가운 느낌의 첫인상이 자꾸 마음에 걸려서 한 번씩 되씹어 보고 계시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가끔씩 1번 분이 철벽을 치시는 듯한 인상에 상대분은 조금 상처를 입고 함께 인연이 오랫동안 이어질 수 있을까 하는 걱정과 함께 이성적으로 냉정하게 우리 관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결정을 내리시고. 그리고 1번 분의 마음을 읽기 위해서 온 신경을 쓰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현재에는 상대분이 1번 분과 편안하게 오랜 친구처럼 안정적인 관계로 느껴져서 한결같은 마음으로 변함없이 우리 관계를 이어가고 싶어 하고 계신다. 이렇게 카드가 말해주고 있네요. 이제는 설레는 사랑의 하트보다는 편안하고 항상 한결같은 1번 분이 너무 좋다. 지금의 우리 관계에 만족하고 계신다라고 상대분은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것으로 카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나 지금의 두 분은 뜨거운 사랑은 잘 느껴지지 않고 갈색으로 물든 낙엽이 쓸쓸하게 두 분 뒤로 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수택절, 지금은 두 분께서 절제와 인내, 참을성을 가지고 좋은 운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을 필요가 있다. 너무 성급하게 모든 것을 얻으려 하지 말고 조급하게 서로 상대에게 완벽한 사랑을 달라고 표현해 달라고 재촉하면 재촉할수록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떨어지듯이 두 분의 앞길에 불길한 기운이 깃들 수 있다. 그래서 결론 카드에서 보면은 음기가 너무 강해서 양기가 점점 쇠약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정신적, 경제적 손해를 입을 일이 앞으로 좀 생길 수 있겠다. 여자분께서는 조금만 남자분을 신뢰하시고 닥달하지 않으신다면, 좀 더 편안한 사랑을 표현하신다면 두 분은 다시 황홀하고 낭만적인 사랑을 하게 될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상대분은 감수성이 풍부하시며 자유로운 영혼이시기 때문에 가끔씩 잠수를 타실 경우도 생기겠다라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지금 여자분의 기가 너무 세서 음기가 양기를 뚫고 나가는 그런 형국이에요. 그래서 여자분이 남자분을 조금 더 편안하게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간섭이나 잔소리 이런 걸 조금 줄이실 필요가 있다라고 카드가 보여지고 있네요. 그러면 별 카드에서 조언은 뭐라고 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게자리 카드를 뽑아주셨는데요. 마음이 편안하고 익숙함이 반복되는 시기입니다. 한 걸음씩 천천히 조심스럽게 다가가세요 라고 별자리 카드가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1번 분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여줘요 그 사람의 속마음 이라는 주제로 카드를 리딩해 보겠습니다. 2번을 뽑으신 분은 하우스2 별카드를 뽑아주셨어요. 상대분은 사랑의 경험이 많지 않다 보니 2번 분과 사랑을 시작하기에는 좀 어색하고 힘들어 보인다, 어색해 보인다 그렇게 보이고요. 서로 만남을 이어가더라도 좀 불안하고 위태롭다. 먼 계단을 걸어 올라가듯이 좀 위태로운 상황이 올 수도 있겠다. 상대분은 표현력이 서툴러서 2번 분이 좀 답답하게 생각할 수도 있고 만족하지 못할 수도 있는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상대분은 그동안 열심히 일을 하여서 이루어 놓으신 것이 많고 가진 것이 많다 보니 사랑이라는 감정 하나로 올인하기에는 사랑 하나로 마음이 움직이지는 않으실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연애도 사랑도 현실적인 조건 계산, 이득을 먼저 계산하시고 움직이시겠다. 이렇게 지금 카드가 보여지고 있네요. 그리고 상대분은 사랑을 하는 것에서도 서투르지만 아직은 돈 버는 재미가 너무 좋다. 돈 모으는 재미가 너무 좋아서 연애는 좀 뒷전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경제력이 마음에 차지 않는다면 사랑도 쉽게 식는 사이가 될 확률이 높다라고 지금 카드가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현재 카드에서 보면은 풍택중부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상대분은 진실된 사랑이고 서로 신뢰하는 사이라고 믿고 계시지만 신뢰하는 사이라고 믿고 계시고 인생의 진정한 동반자를 찾았다고 상대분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2번 분과 거울을 보는 것처럼 마음도 잘 맞고 속마음도 잘 통한다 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고요. 대화를 하면 할수록 상대분은 2번 분의 매력에 더 많이 느끼고 2번 분의 매력을 더 많이 느끼고 배울 점이 많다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상대분은 몸과 마음, 재력도 다 갖추신 분이라 자존심이 강하고 이번 분이 상대분은 매력은 많지만 섣불리 사랑을 시작하지 못하는 성향을 갖고 계시지만 이번 분에게만큼은 진실된 사랑으로 다가오셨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나 조금이라도 상대분이 자존심에 스크래치를 받게 되는 일이 발생한다면 미련 없이 이별을 고할 수도 있는 분이에요. 상대분은. 그리고 결론 카드에서 보면은 추운 겨울이 지나서 봄이 오는 시기로 힘들고 갈등이 있었다면 점차 해결된다라고 나오며 새롭게 새로운 마음으로 사랑을 다시 시작하고 싶다. 두 분 중에 한 분이 지금도 좀 지나간 인연을, 과거의 인연을 잊지 못하고 계시는 것으로 보이고 가끔 생각나고 미련을 완전히 버리지 못하고 있다라고 지금 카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두 분 중에 한 분이 과거에 지나간 인연을 잊지 못하고 가끔씩 생각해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나 지금은 연애운이 좋지 못하고 둘 사이의 사랑이 미지수이다. 미제카드이죠. 미지수이다. 불확실한 것으로 미지수이며 불확실한 관계로 지금 보이고 있어요. 그러나 두 분이 소홀해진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다라고 지금 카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지금은 관계가 연애운이 좋지 않아서 관계가 어떻게 흘러갈지 미지수이지만 결과를 알 수 없지만 다시 새로운 사랑을 다시 처음처럼 가슴 뛰는 사랑을 할 수 있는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이번 분에게는 있다라고 카드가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번 분이 뽑은 투하우스 카드 별자리 카드는 뭐라고 조언을 하고 있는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친구와 동료는 삶의 중요한 낙입니다. 그들에게 행운을 가져다 주세요 라고 카드가 조언을 하고 있네요.
연인이나 친구는 돈보다도 더 중요하다. 돈 버는 재미에 연애를 소홀하거나 결혼을 미루는 일은 조금 어리석을 수 있다라고 지금 별카드가 조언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번 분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여줘요 그 사람의 속마음. 요런 주제로 카드를 리딩해 보겠습니다. 3번을 선택해 주신 분은 물병자리 카드를 뽑아 주셨어요. 먼저 아주 크고 탐스러운 붉은 장미가 아름답게 피어 있지만 갈매기는 큰 매력을 느끼지 못하고 무심히 지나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3번 분은 너무 아름답고 화려하시고 매력도 넘치시지만 상대분은 개인적인 1대1 사랑은 좀 서투르시고 별로 관심을 갖고 있지 않으시고 또 어렵다라고 지금 느껴지시고 있어요. 그래서 상대분은 이타적인 사랑, 공익적인 사랑에 더 큰 의미를 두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상대분은 사회적으로도 인기도 많고 인간관계도 넓으시나 자신의 사랑에 관해서는 큰 실속을 차리지 못하고 있다. 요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3번 분과 신경전이 좀 계속 있을 수도 있고 두 분이 다 자존심과 고집이 너무 세시다 보니 팽팽한 긴장과 밀당을 계속 하셔야 될 그런 상황들이 이어질 수도 있다라고 지금 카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애정운은 지금 매우 활동적이고 활발하나 사랑이 넘치는 분수대가 될 수도 있고 두 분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화산이 폭발하는 아주 무서운 카드가 될 수도 있어요. 두 분이 서로에 대한 진실된 배려와 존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카드가 분수대가 될 수도 있고 화산 폭발이 될 수도 있다라고 지금 말해주고 있네요. 그리고 화풍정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사랑하는 마음은 있으나 주변 상황이 어렵고 받쳐주지 않아서 이별수가 살짝 보인다라고 지금 카드가 보여지고 있어요. 둘이는 너무 사랑은 하고 있지만 새 한 마리가 철창에 갇혀서 나오지도 못하고 사랑하는 이를 안쓰럽게 바라만 보고 있는 그런 카드예요. 상대분은 가진 것도 많고 능력도 있다 보니 주변 사람들의 시기 질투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상대분이 능력과 매력이 있다 보니 삼각관계 또는 불륜적인 문제로 갈등이 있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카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현재 카드에서 보면은 현재 카드에서 보면은 두 분의 관계가 발전되지 못하고 애매모호한 상태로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론 카드에서 보면은 지금 상대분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혼자 여행을 떠나고 싶다. 자유로운 영혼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며 현실적인 스트레스가 좀 많이 쌓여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혼자만의 길을 가고 싶다. 사랑도 잠시 내려놓고 싶다. 혼자 잠수를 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고, 우리의 사랑이 오래 가지 못한다라는 그런 느낌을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두 분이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연상연하 커플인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아니면 돌신 커플로도 보여지고 있어요. 서로 사랑하는 것은 맞지만, 두 분이 서로 사랑하는 것은 맞지만 한쪽이 더 너무 일방적으로 좋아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두 분이서는 떼지 못하는 좀 애증관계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분이 너무 일방적으로 너무 사랑을 하고 계셔서 이별을 생각하기에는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애증관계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은 화가 나는 그런 애정관계예요. 그리고 별카드가 3번 분이 뽑아주신 물병자리 별카드는 어떤 조언을 하고 있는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신기하고 새로운 경험을 하는 시기입니다. 책임을 다하면서 마음이 원하는 대로 나아가세요 라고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네, 3번 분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여줘요 그 사람의 속마음 이라는 주제로 카드를 리딩해 보겠습니다. 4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은 천왕성 별카드를 뽑아주셨어요. 4번 분의 상대분은 4번 분이 너무 매력적이시고 함께 있으면 흥분되고 떨림이 가득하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4번 분과 스킨십 하는 것을 좋아하시고 서로가 적극적으로 애정 표현을 하고 있다. 용기 내어 정면 돌파하면 사랑이 이루어진다. 관계가 급속도로 가까워지는 커플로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택화역 상대분은 결혼을 하면 내 인생이 180도로 바뀌게 되지 않을까 좀 조마조마하고 결혼을 하면 내 자유로운 인생이 발목 잡히게 될까봐 조금 두렵고 불안한 마음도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쁜 연애는 하고 싶지만 결혼은 아직 생각하고 싶지 않다라고 상대분은 생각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몸과 마음을 좀 충전할 수 있는 휴식기를 갖고 싶다. 조금 많이 좀 지쳐 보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4번 분과 연애하기 전에 과거를 회상하며 자유로웠던 그 시절을 그려보기도 하며 다소 의욕이 좀 상실되고 나태해지는 에너지로 느껴지고 있어요. 상대분은 4번 분을 생각하면 불타던 사랑은 점점 식어가고 지금은 듬듬한, 어떻게 보면 좀 권태롭다라고 느낄 수 있을 정도의 감정을 갖고 계시는 것으로 보이며 일상생활처럼 가족처럼 평온한 느낌을 4번 분에게 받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산택송 카드를 보면 비바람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연약한 꽃이 꺾이듯이 애정의 비바람이 불고 있고 애정운이 좀 조금 불안불안하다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현재 서로가 현실적인 상황에서 좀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는 것으로 나오고 있고 상대분이 몸과 마음이 지쳐서 지금은 사랑을 이어가거나 결혼을 생각하는 것은 지금 너무 힘들다. 거기까지는 생각하고 싶지 않다라고 마음을 묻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말이 황야를 달려가는 옆에 선인장 꽃이 예쁘게 피어 있어요.
힘들고 지친 우리 사랑이지만 힘든 상황 속에서도 진실된 깊은 곳에서의 사랑은 가시를 비집고 피어나는 선인장 꽃처럼 비유될 수 있을 것 같아요. 4번 분의 사랑은 지금은 너무 힘든 상황이지만 진실된 깊은 마음속에는 지금 이 힘든 상황을 뚫고 피어날 수 있는 예쁜 꽃을 피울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계시고 있는 것 같아요. 지친 상대분은 4번 분을 보면은 그래도 얼굴을 보면 그래도 기본적인 성적인 욕구, 정열이 좀 살아난다. 이렇게 지금 카드가 보여지고 있어요. 이 달리고 있는 말은 기본적인 성적 욕구를 나타내는 카드예요. 그리고 즐거움과 쾌락, 유희적인 사랑, 본능적인 사랑을 추구하는 마음이 좀 더 큰 커플인 것으로 카드가 보여주고 있어요. 좀 진실되고 깊은 사랑을 하기보다는 좀 즐거움과 쾌락, 유희적인 사랑, 본능적인 사랑을 추구하는 마음이 좀 더 크다. 두 분께서는 그렇게 지금 카드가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면 4번 분이 뽑은 천왕성 별카드는 어떤 조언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틀에 얽매이지 말고 자유를 만끽하세요. 익숙함과 편안함보다는 새로움으로 갈아탈 시간입니다. 라고 새롭게 도전하세요. 라는 조언의 말씀을 주셨네요. 네, 4번 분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